왜 안 되지? 홀리 몰리! 어렵고 나 너무 무서워 한 아두이노와 코딩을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는 마지막 희망!
모임!
안녕하세요. 심프팀의 어공심입니다. 여러분 혹시 그거 아세요? 아두이노 바이블 일 장 일 절 마시모 반지 가라사대. 아두이노란 전공 지식이 없는 문돌이, 예돌이, 더 나아가 어린 학생들도 쉽게 다룰 수 있느리라. 아두이노맨, 줄여서 아멘.
웃기고 자빠졌네. 크크.
그러니까 졸업작품, 예술작품, 발명 시제품, 취미, 놀이, 코딩 교육 등등으로 쉽게 사용 가능하다는 거죠.
아두이노를 찬양하라.
하지만 겁나 복잡하고 어렵고 심지어 관련 전공자들도 아두이노 선 연결, 부품 연결로 영접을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
그만해. 이러다 다 멈춰.
멈춰! Just do it! 이라고 해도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. 아두이노와 코딩을 어려워하는 이들의 마지막 희망! 이 모든 걸 해결해줄 이 세대 코딩 어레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. 자, 가시죠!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좋은 일이 일어날 거야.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. 보통 아두이노 하면 무엇부터 배워야 할지, 어떤 센서를 사용해야 할지, 또 어떻게 연결을 해야 할지 아주 복잡한 경우가 많죠. 무려 코딩을 시작하기 전에 이런 난관에 부딪히게 됩니다. 시간 낭비가 심하겠죠. 이 세대 코딩 어레이는 일 분이면 바로 코딩 준비가 완료됩니다. 자, 그러면 일반 키트와 이 세대 코딩 어레이 키트를 비교해볼까요? 일반 키트는 부품을 찾고 배선을 하고 프로그래밍을 하고 전원을 넣고 실수로 또 잘못한 게 있으면 다시 연결하고 또 안되면 고민하고 하따 할 게 많다. 아, 하지만 코딩 어레이는 피씨나 노트북과 연결하면 준비 오케이. 어때요? 간단하죠? 똑같이 따라했는데 안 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. 보통 이러한 이유는 실수로 점퍼선을 잘못 연결한 경우이거나 점퍼선 불량, 점퍼선 연결 실수로 부품이 타버리거나 고장난 경우가 대부분인데요. 이 세대 코딩 어레이는 이러한 근본적인 하드웨어 실수를 방지하고 낭비되는 시간을 극한적으로 아낄 수 있어 피지컬 컴퓨팅의 핵심인 코딩에 더욱더 집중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요즘 시대엔 시간이 돈이고 곧 금이죠. 아, 금까진 아닌가? 뭐 한 시간 일한다고 해도 뭐 골드바 한 개를 받는 건 아니니까요. 그리고 경험상 하드웨어 부분이나 배선은 당장은 모르더라도 코딩을 배우며 자연스럽게 익히게 됩니다. 정리하자면 코딩 어레이는 반복되는 배선 작업이 필요 없기에 이렇게 컴퓨터에 유에스비만 꽂기만 하면 바로 준비 끝입니다. 참 쉽죠?
코딩어레이의 또 다른 큰 장점이라면 바로 아두이노, 라즈베리파이 피코, 마이크로비트를 한 플랫폼에 사용할 수 있는 쓰리 인 원입니다. 자, 여기 온도 습도 센서를 사용해서 일정 온도가 되면 경고가 울리는 장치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자, 아두이노 코드이고요. 업로드하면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. 마찬가지로 이번엔 라즈베리파이 피코의 마이크로 파이썬 코드입니다. 똑같이 동작되죠. 마이크로비트의 블록 코드입니다. 어때요? 세 가지 보드들이 한 플랫폼으로 똑같이 동작하죠. 세 가지의 피지컬 컴퓨팅 입문이 가능하기에 뭐니 뭐니 해도 경제적이고 관리하기 쉽고 부품을 냉장고나 이상한 데서 어... 찾을 필요 없이 부품을 또 구매할 필요도 없고 장점이 많습니다. 코딩어레이는 다양한 에디터로 코딩 언어를 배울 수 있습니다. 아두이노 아이디이뿐만 아니라 마이크로 파이썬, C, 아, 욕 아닙니다. 리눅스, 블록 코딩 등으로 말이죠. 물론 코딩어레이가 교육용이라고 해서 잼민이들, 아니 초중학생들에게만 초점을 맞춰진 게 아닙니다. 고등학생, 대학생도 예술이나 디자인 활동, 아이오티 개발, 테스트, embedded 입문용으로 딱이고요. 졸업작품 제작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성인들의 경우 취미용이나 개발용, 아이오티 시제품 개발 전에 테스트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겠죠. 비대면 온라인 교육에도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. 하드웨어에 크게 신경 쓸 게 없기 때문에 온라인으로 소통하기 쉽고요. 교육자 입장에서, 교육받는 학생 입장에서 모두 빠르고 정확하게 코딩에 집중하며 교육 진행이 가능합니다. 자, 이 세대 코딩어레이를 세 가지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. 스케치업 업로드만으로 피지컬 컴퓨팅 입문, 전기공학적 기초 지식이 없어도 입문 가능, 센서 및 액추에이터를 위한 간편한 슬롯. 여기서 이벤트 타임! 댓글로 이 세대 코딩어레이의 장점 세 가지를 적어주시는 세 분을 추첨하여 이 세대 코딩어레이 스탠다드 키트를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아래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. 이번엔 좀 더 상세히 살펴보면서 어떠한 장점과 확장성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각 부품의 크기를 분리하여 쉽게 휙휙 꽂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사용할 센서 및 액추에이터 모듈을 슬롯에 꽂기만 하면 바로 배선 없이 땅 하고 연결이 됩니다. 각 모듈 슬롯에 기재된 번호를 통해 연결된 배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센서 모듈을 다른 슬롯에 옮길 땐 새롭게 장착한 슬롯의 핀번호를 확인한 후 핀번호만 바꿔주면 되겠죠. 보드의 동작 상태 확인용이나 첫 입문 시 사용하는 블링크 예제용으로 사용하는 엘이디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깜빡이 할 때 많이 사용하죠. 초음파 센서를 흔들림 없이 고정이 되도록 듀얼 커넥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코딩어레이 센서 모듈 오 볼트와 삼 점 삼 볼트 전환 스위치가 지원됩니다. 마이크로비트 같은 경우 삼 점 삼 볼트를 사용하는데 이 스위치 하나로 바로 전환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걸 사용하게 되면 로직 레벨도 삼 점 삼 볼트로 나가기 때문에 logic level converter 같은 별도의 복잡한 연결이 필요 없어서 개꿀입니다.
아두이노, 라즈베리파이 피코, 마이크로비트, 핀 위치가 모두 다릅니다. 때문에 직관적으로 바로 파악하여 코딩에 집중할 수 있게 부착할 수 있는 스티커가 제공됩니다. 입출력 확장 실드를 지원하기 때문에 무한한 확장이 가능합니다. 교육을 다 마치고 난 뒤 키트를 분리하여 작품을 만들 때 응용할 수 있습니다. 아이투씨 디스플레이 인터페이스 모듈은 다양한 디스플레이를 지원합니다. 캐릭터 엘시디부터 오엘이디, 도트 매트릭스, 칠 세그먼트까지 말이죠. 아이투씨와 아날로그를 번갈아가며 쓰기 위한 전환 스위치를 지원합니다. 센서끼리 같은 핀에 겹치는 부분을 스위치로 쉽게 제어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알엑스 핀과 티엑스 핀을 다른 핀으로 전환도 할 수 있습니다. 코딩어레이 pinout 변환 모듈은 타사의 디지털 및 아날로그 센서 모듈을 코딩어레이 키트에 사용 가능하도록 변환시켜줍니다. 알지비 오엘이디, 엠피유 육공오공 삼 축 자이로 센서, 에스디카드 모듈 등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변환 슬롯도 제공됩니다. 추후에 출시된 윙 모듈을 교체를 통해 미세먼지 윙 모듈, 에이아이 윙 모듈 등으로 교체 가능합니다. 확장성이 윙 척 나죠. 참고로 분리 후 다시 윙 결도 가능합니다. 거북목 자세를 어느 정도 방지해줍니다. 이러한 지지대 나사를 결합하여 말이죠. 거북목, 안거북목, 다양한 모터들을 장착하여 모터 드라이버 모듈을 통해 알씨카, 정확히는 아이알카죠. 이거를 제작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코딩어레이에 없는 부품을 사용하고자 할 때 직접 회로를 납땜 구성하여 모듈 제작이 가능합니다. 나만의 센서를 만들어 보세요. 이 세대 코딩어레이 키트는 소스 코드나 피디에프 가이드북을 무료로 제공하며 상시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. 자세한 정보는 네이버 카페 아두이노 스토리를 참고해주세요. 코딩어레이는 다양한 특허와 인증을 받았기 때문에 뭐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코딩어레이 키트는 총 네 가지 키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아두이노 우노나 나노가 이미 있으신 분들을 위한 베이직 키트, 학교나 교육장에서 사용하기 좋은 스쿨팩 키트, 기본이 충실한 스탠다드 키트, 모든 부품이 구성되어 있는 풍성한 프리미엄 키트. 참고로 이 세대 코딩어레이는 아두이노 정품과 호환 보드를 모두 지원합니다. 구입은 네이버 스토어팜 코딩 어레이나 디바이스마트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. 아두이노를 포기하신 분들, 아직도 어려운 분들의 마지막 희망과 해결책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코멘. 자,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. 안녕.